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좋아하는 중국의 삼국지 이야기, 위촉오의 싸움은 결국 위나라에서 이어진 사마씨 정권의 진나라에 의해 종결되었다는 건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삼국지를 끝낸 진나라의 후일담은 잘 전해지지 않고 있는데요. 삼국지 그 이후의 이야기, 사마씨의 진나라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삼국지를 끝낸 사마씨의 진나라의 한자는 진시황의 진과는 다릅니다. 이 진나라의 초대 황제는 진무제 사마염입니다. 제갈량의 라이벌이었던 사마의의 손자죠. 사마염의 할아버지 사마의, 큰아버지 사마사, 아버지 사마소 때에 이미 사마씨가 위나라 조씨 황가를 농락하며 정권을 장악하고 있었고, 사마염은 이백육십오 년 최후에 카운터를 날려 위나라의 마지막 황제 원제 조한으로부터 양보를 받는다는 선양이라는 명분으로 황제 자리를 빼앗았습니다. 사마염의 왕조 개창은 사마염이 처음부터 일군 자수성가의 케이스가 아니라 재벌 삼 세와도 같이 물려받은 권력을 기반으로 최후 일격을 날린 경우였기 때문에 다른 왕조의 개창자들만큼 유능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진무제 사마염은 왕원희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어머니 문명황후 왕씨의 도움을 크게 받았습니다. 현명한 여인과 어머니로 평가받고 있는 문명황후 왕씨는 사마염에게 겸손하고 온화하고 검소한 성격과 생활을 강조하면서 아들을 교육했다고 합니다. 사마염도 그런 어머니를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고요. 이백육십팔 년 문명황후 왕씨가 죽자 아들 사마염은 통곡하며 어머니야말로 진나라를 부흥시킨 사람이라는 애사를 헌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검소한 삶을 강조했던 어머니 문명황후 왕씨가 죽자 진무제 사마염은 엄청난 사치벽에 빠집니다. 궁궐을 호화롭게 꾸미고 일만여 명의 후궁을 들였으며 매일을 방탕하게 놀았죠. 이때 충언을 하는 신하들은 없었을까요? 물론 있었습니다. 있는 수준이 아니라 충언의 수위가 굉장히 셌습니다. 폐하에게 폐하의 자리는 과분합니다. 폐하는 후한의 마지막 황제들과 같이 사치벽이 심하고 무능하십니다. 폐하 같은 성격에 제갈량 같은 인재가 없는 건 당연합니다. 등등 신하들은 이런 수위 높은 돌직구를 날렸습니다. 비록 사마염이 가끔은 기분 나, 매우 나빠했지만 직구를 날리는 신하들을 처벌하지 않았으며 그래도 나에겐 이렇게 충언을 해주는 신하들이 있다면서 그냥 넘어가곤 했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자기 버릇을 고친다는 건 아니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촉은 이미 없어져 있었고 오나라만 남은 상태였는데요. 이처럼 방탕하고 사치벽에 빠진 사마염이 오나라를 멸망시킬 수 있었던 건 오나라 쪽 상황은 진나라보다 더 처참했기 때문입니다. 오나라의 마지막 황제 손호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폭군이었고 수도 없이 많은 인재들을 전부 학살해서 오나라인 인재가 아예 없었고 이백칠십구 년 사마염이 오나라 정벌을 지시하자 매우 빠른 속도로 오나라는 무너져 이백팔십 년 오나라가 멸망하였습니다. 이렇게 사마염의 진나라가 삼국지 시대를 끝내죠. 진무제 사마염은 오나라 멸망 후 오의 마지막 황제 손호가 거느리던 오나라의 후궁의 수천 명을 그대로 자신의 후궁으로 삼았고 이후로도 계속 사치스러운 행위를 일삼았습니다. 그런 사마염이 의외로 우리 한국사와도 관계가 있는데요. 당시 몽골 쪽에서 성장한 유목민족 선비족이 중국 고구려 부여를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사마염도 오나라 멸망 전에 무려 구 년간 독발수 기능의 난이라는 선비족과의 싸움을 진행하고 있었죠. 이런 선비족이 부여를 초토화시킨 적이 있었는데 이백팔십육 년 사마염의 진나라가 구원병을 보내주어 선비족을 격퇴하고 부여를 보존하기도 했습니다.
진나라라는 국가가 개창과 동시에 몰락의 길을 걸었던 이 사마염의 자충수는 바로 황족 운영이었습니다. 예전 한나라는 환관과 외척 때문에 망했습니다. 이 때문에 한나라를 멸망시킨 위나라는 환관과 외척의 권력을 극도로 제한하고 문벌가의 귀족 세력에 의지했으나 그 문벌가의 귀족 세력이었던 사마씨에게 통수를 맞았습니다. 그러니 사마염도 환관도 외척도 문벌 귀족도 믿을 수 없었고 오로지 황족만을 등용해서 황족에게 절대적인 권한을 주었습니다. 마치 과거의 봉건제처럼 여러 황족들을 각 지방에 파견하여 그 지역의 왕으로 삼았고 심지어 지방으로 파견할 경우 오천 명의 병력도 따로 보내주었습니다. 그러나 지방으로 파견되어 근거지에서 세력을 키우는 이 황족들은 황제의 친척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황제가 될 수 있단 말입니다. 더군다나 군대까지 보유한 마당에 딴 마음을 품을 수밖에 없겠죠. 이백구십 년 진무제 사마염의 아들 사마충이 진혜제로 등극했습니다. 하지만 진혜제는 매우 멍청해서 별명이 백치황제였는데요. 최근의 연구로는 진혜제가 지적장애를 앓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마염도 죽을 때까지 태자를 교체해야 하는지를 계속 고민했었다고 합니다. 진혜제가 이러니 당연히 황제권은 곤두박질했을 것이고 각 지방에 파견되어 있던 황족들은 저마다 무능한 황제를 폐하고 본인이 황제가 되고 싶어 했겠죠. 진혜제의 아내였던 황후 혜황후 간한풍도 문제가 많았는데 그녀는 진나라의 개국공신이자 조선으로 비유하자면 정도전 포지션에 있는 가충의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혜황후 간한풍은 어릴 적 남편 진혜제의 와이를 임신한 시첩에게 창을 던져 죽이는 등 성정이 포악했고 진혜제가 사리분별을 못하니 황후가 된 그녀의 학정은 더 심해졌습니다. 당시 진나라의 최고 권력자는 사마염의 장인어른이었던 양준이었는데 양준의 권력을 벼르는 혜황후는 이백구십일 년 지방에 있던 황족 중 형주에 있던 초왕 사마위, 양주에 있던 회남왕 사마윤을 수도로 불러들여 양준을 척결하였습니다. 그리고 혜황후 간한풍은 초왕 사마위마저 모함해 죽여버린 뒤 진나라 조정을 장악했습니다. 바야흐로 그녀의 세상이었습니다. 간한풍의 정권은 약 십 년 조금 안되게 이어졌는데 자치통감에는 이 기간에 대해 수년 동안 암군이 즉위해 있었는데도 조야가 안정되었으니 모두 장화의 공이었다고 기록되어 있는 걸로 봐선 정치는 간한풍이 하지를 않았고 장화라는 명신이 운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혜황후 간한풍의 악행은 멈추질 않았습니다. 당시 황태자는 혜제의 아들 사마휴리였는데 그는 간한풍의 친아들이 아니었습니다. 간한풍에게 딸만 많았는데 그래서 혜황후 간한풍이 황태자 사마휴를 죽여버렸습니다. 간한풍의 이 황태자 살인사건이 결국 기폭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백구십구 년 조왕 사마륜과 제왕 사마경이 군대를 일으켜 수도 낙양을 점령한 뒤 혜황후 간한풍을 폐위시키고 그녀의 가족을 멸문시켰습니다. 그리고 조왕 사마륜은 본인이 황제가 되려고 하자 한때 간한풍과 양준을 토벌했던 회남왕 사마윤이 반발하였다가 살해당했습니다. 결국은 삼백일 년 조왕 사마륜이 진혜제를 폐위시키고 조왕 사마륜이 황제로 등극했는데 제왕 사마경, 장사왕 사마예, 성도왕 사마영, 하간왕 사마옹이 연합하여 이 개월 만에 사마륜을 내쫓고 다시 혜제를 복위시켰죠. 그러더니 이번에는 제왕 사마경이 또 권력을 잡고 전횡을 일삼자 장사왕 사마예, 성도왕 사마영, 하관왕 사마옹이 제왕 사마경을 살해했습니다. 아니 이번에는 장사왕 사마예, 성도왕 사마영, 하관왕 사마옹 이 세 사람이 혜제의 뒤를 이어 누가 황제가 될 것이냐를 두고 대립하였습니다. 결국 세 세력 간의 내전이 벌어졌는데 이 내전에 지방 군벌에 이민족 용병 부대까지 투입되는 등 꽤나 큰 내전이었습니다. 여기에 각종 지방 반란, 선비족, 흉노족, 저족 등 유목민족의 궐기 등 이제 진나라는 아예 지방 통제력을 상실해버렸습니다. 일단 장사왕 사마예, 성도왕 사마영, 하관왕 사마옹 세 사람의 싸움에서는 장사왕 사마예가 먼저 목숨을 잃습니다. 장사왕 사마예를 죽일 수 있었던 건 나머지 두 사람이 연합한 덕분인데, 그런데 이번에는 또 동해왕 사마월이 등장해서 성도왕 사마영과 하관왕 사마옹을 죽였습니다. 삼백칠 년 황제였던 진혜제가 죽자 최종 승리자였던 동해왕 사마월은 진혜제의 막내 동생이었던 예장왕 사마치를 다음 황제 진회제로 추대했으나 그는 어디까지나 꼭두각시 황제였고 회제를 보좌하던 동해왕 사마월이 실권을 장악했습니다. 황후 가나풍이 이백구십일 년 외척 양준을 척결하기 위해 황족을 끌어들인 사건 이래 초왕 사마위, 회남왕 사마윤, 조왕 사마륜, 제왕 사마경, 장사왕 사마예, 성도왕 사마영, 하관왕 사마옹, 동해왕 사마월 총 여덟 명이 싸웠던 이 환란을 팔왕의 난이라고 합니다. 삼 대 황제가 된 진회제는 그러나 실권자였던 사마월과의 사이가 나빠지고 그를 음해하려다가 그럴 필요 없이 사마월이 먼저 사망해버렸습니다. 사마월의 뒤를 이어 왕연이 실권자가 되었는데 정작 왕연도 이미 유목민족들이 난리치고 지방 통제력도 상실한 상태의 나라에서 무언가를 해볼 마음이 없어서 삼백십일 년 황족, 고관, 대신, 부호, 백성 등 십만여 명을 이끌고 사마월의 시신을 그의 봉지였던 동해에 묻어주겠다는 핑계로 낙양을 떠났으나 가는 길에 유목민족 갈족의 습격을 받아 백성 수만 명이 죽었고 황족 마흔여덟 명은 포로가 되었습니다. 이 틈을 타 흉노족이 수도였던 낙양을 함락했습니다. 흉노족은 황제 회제를 유폐하고 황태자를 살해했으며 낙양을 탈탈 약탈한 후 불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회제의 부인과 어머니는 노비가 되었고 그 외 사마씨 황족 여성들은 기생이 되었으며 회제는 굴욕적인 대우를 받다가 결국 독살당했습니다. 진회제의 연호가 영가였기 때문에 흉노족의 낙양 점령 사건을 영가의 난이라고 부릅니다. 이로써 진나라가 멸망하는 듯 했지만 숨어있던 진나라 대신들이 황족 사마업을 찾아내어 그를 황제로 추대했으니 사 대 황제 민제였습니다. 낙양은 불타 없어져서 장안에서 진민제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진민제는 지방의 다른 황족들에게 지원을 요청해봤지만 지방의 사마씨들은 응해주지를 않았고 역시 흉노족의 공격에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진민제는 최후의 항전은 해보았지만 매일매일을 죽으로 연명하다가 항복했고 역시 압송되어 굴욕적인 대우를 받다가 처형당했습니다. 이제 진짜 삼국지를 통일한 진나라는 개국한 지 오십여 년 만에 삼백십육 년 멸망하는 줄 알았으나 이 년 후였던 삼백십팔 년 다른 황족이었던 사마예가 중국 남쪽 지방인 오늘날의 난징인 건업에서 진나라를 다시 개창했습니다. 그래서 사마예가 중국 남쪽에서 다시 진나라를 개창한 시점을 기준으로 그 이전을 서진, 그 이후를 동진이라고 합니다. 서진은 중국 전체를 다 다스렸으나 동진은 남쪽 지방에 국한되어 있었고 대신 북쪽은 오호라는 다섯 개의 유목민족이 총 열여섯 개의 나라를 세우는 오호 십육 국 시대가 도래합니다. 이로써 중국은 향후 수백 년간 북조와 남조가 따로 진행되는 분열의 남북조 시대가 시작하죠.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